이 노래를 통한 인생 역전과 스토리는 언제 들어도 감동적인데요. 여기 젊은 시절 마음을 다했던 음악을 포기하고 정치인의 길로 접어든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가슴을 두드리는 정치를 하겠다며 오늘도 거리로 나선 태백시의회 이한영 의원. 젊음과 패기로 가득한 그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이번에 그가 찾은 곳은 택시 면허 시험 접수처.
아유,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원서 넣었다가 시험을 못 봤어요.
예. 예.
저희들이 그 대정부 투쟁안이라고 9월 1일 날에 이거 아니라고.
음. 아, 여기 시험 언제고요?
예.
시험 시간 오전 11시.
예.
내가 이거 적어드릴게요.
네네.
잊어버리시.
탁상 행정이 아니라 현장 중심의 의원이 되고픈 이한영 의원. 그는 민심의 바로미터라는 택시를 직접 운전해보고 싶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시험 잘 보시고요.
예, 예, 고맙습니다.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많이 힘들죠. 경기가 안 좋으니까.
예, 힘듭니다.
요즘 그 뭐 사납금은 어떻게 빡빡하시겠어요? 맞추려면은.
예, 힘듭니다. 근데 자기 노력 여하에 따라 틀립니다.
제가 택시 운전면허 시험을 지난번에 신청을 한번 했었어요.
예.
그러면 이제 대정부 투쟁하니라고 그날 시험 못 보러 갔는데 또 이번에는 또 원주에 있더라고 또.
예. 예.
그래서 이제 원주에 가가지고 이번에 하여튼 운전면허 좀 달라고요.
기사들 고충을 알아주는 입장에서 운행 한번 해보시면 그 실정을 아실 겁니다.
근데 나는 운행하면은 뭐 한두 시간 하는 게 아니라 정말 24시간 배차 받아가지고 정말 한번 그렇게 한 달에 꼭 한두 번씩은 꼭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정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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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저희 회사로 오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돈을 벌기 위함도 아니요. 튀어보겠다는 의도도 아니다. 그저 여러 사람들의 목소리를 들어보고 싶은 마음에서다.
서민들 밑바닥 계층부터 몸소 체험하신다니까는 타 시의원이나 다른 분들하고 생각이 그 틀린 자체가 저로서는 상당히 고맙게 생각하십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항상 시민들과 옆에서 이렇게 좀 함께 하고자 이런 뭐 좀 그런 이제 이 택시 운전도 좀 이렇게 면허도 좀 이렇게 준비를 좀 하고 있고, 그리고 저는 뭐 그 어디든지 우리 저 시민들이나 주민들이 부르면은 찾아가가지고 직접 시민들과 대화를 통해서 그분들의 아픔을 좀 함께하고 또 태백의 발전을 위해서 함께 고민하고 노력하는 그런 시의원이 되고 싶습니다.